지금부터 이천이십일 창의인재 동반사업 봄소풍에서 양다리를 추구하면 안 되는 걸까?의 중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게임의 제목이 매우 긴 관계로 프로젝트명을 봄소풍으로 줄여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봄소풍은 추리 요소가 포함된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성별에 관계없이 스토리 컨텐츠에 친숙한 엠지세대 플레이어라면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게임은 모바일과 피씨 버전 동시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스튜디오 팔공육이 전작들을 한 세계관으로 연결하는 작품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봄소풍은 대학생들이 연애 감정과 사랑에 대한 가치관을 솔직하게 표현한 작품입니다. 플레이어는 권태기가 온 여자친구와 새롭게 나타난 이상형 사이에서 갈등을 겪고 동아리 사람들과의 자유로운 토론을 통해 자신의 연애관을 돌아보게 됩니다. 봄소풍은 스튜디오 팔공육이 정체성을 확립하고 법인화를 위한 자금을 확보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전작인 조별과제 시뮬레이터와 알바생 시뮬레이터는 많은 분들께 공감과 웃음을 드렸지만 사업적인 성공으로 이끌지는 못했습니다. 따라서 봄소풍은 게임 속 일상의 재발견이라는 스튜디오 팔공육의 모토를 확립하면서도 상업성을 보완하여 앞으로의 활동에 금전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작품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봄소풍에서 기존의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과 차별화를 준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개방적 토론 형식을 사용해 연애 시뮬레이션의 음성적인 속성에서 탈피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성적 속성이란 개인의 성적 판타지를 충족시키고자 하는 욕구와 그것을 위해 게임 내에서 사용되는 신체적 노출 혹은 외설적인 표현 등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속성은 타인과 공유하거나 바이럴을 일으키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고요. 또한 선정성에 대한 비판에서도 벗어나기 쉽지 않습니다. 봄소풍은 개방적인 토론을 통해 플레이어의 연애관을 찾아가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플레이어는 게임 플레이가 끝난 후에도 다른 플레이어들과 게임 결과를 공유하며 게임 컨텐츠를 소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픈된 장소에서 자유롭게 토론을 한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선정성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봄소풍에서는 선택지를 이용한 다양한 메커닉을 사용하여 더 풍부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기존의 연애 시뮬레이션 장르는 스토리만으로 유저의 몰입을 끌어내고 있으며 이런 점이 시나리오 라이터의 부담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소규모 인디 개발사의 경우 발언권이 시나리오 라이터에게 집중되어서 팀의 균형이 깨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다양한 메커닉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은 플레이어의 내적 갈등을 시각화하여 미니게임으로 풀어낸 것입니다. 앞으로 스토리와 어울리는 다양한 메커닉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진행 현황입니다. 현재 프로토타입용 시나리오는 완료한 상태입니다. 본편에 사용될 시나리오는 따로 작성 중인 상황에 있습니다. 프로토타입 시나리오를 작성하면서 게임에 등장하는 주연 및 조연 캐릭터 여덟 명의 설정을 구체화하였고 스케치까지 완료한 상황입니다.
프로토타입은 본편 기준 제이 부 언쟁 파트만 구현이 되어 있으며 플레이 타임은 십 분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프로토타입은 현재 이렇게 자체 제작한 공식 사이트에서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공식 사이트는 게임 파일 외에도 유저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 여러가지 정보를 담았습니다. 프로토타입을 홍보할 방안으로는 스튜디오 팔공육의 전작들을 활용하는 방안을 계획 중입니다. 올해 칠월부터 이달의 우수게임, 구글 인디게임 페스티벌, 비아이씨 선정 등을 통해서 이제 스튜디오 팔공육의 전작들의 유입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두 게임의 공지창에서 봄소풍 프로토타입 관련 정보를 출력함으로써 전작들로부터 플레이어들이 유입이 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프로젝트 성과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토타입의 플레이 경험을 수집하는 것입니다. 스무 명 이상의 플레이 데이터를 수집할 예정이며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삼백만 원을 목표로 하는 텀블벅 펀딩 프로젝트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정 계획 보시겠습니다. 팔월 말부터 구월 초까지 프로토타입을 배포하고 피드백을 수집할 예정입니다. 구월에는 수집된 피드백을 바탕으로 시나리오와 엔딩 기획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시월부터 정식 체험판을 제작하여 크라우드 펀딩 준비를 함께 시작하고요. 십일월 초에 크라우드 펀딩 페이지를 오픈하고 펀딩은 약 삼십 일간 진행됩니다. 십이월에는 모든 출시 준비를 마치고 십이월 마지막 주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